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지요? 아, 오늘도 주님의 날임을 잊지 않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득이하게 어, 영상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우리 친구들 모두 한 영 안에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 난 우리 친구들한테 전부터 부탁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어, 우리 일주일 중에 핸드폰을 안 보는 시간이 하루는 될까? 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정말 예배 시간만이라도 손에서 핸드폰을 좀 내려놓고, 어, 우리 정말 어, 해봐야 말씀 시간 해봐야 뭐 십 분, 십, 이십 분이에요. 어, 집중해서 잠깐만 들으면 우리 한 주간을 그 힘으로 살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탁할게요. 자, 오늘 제목은 위대한 용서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는 아니어도 돼요. 마음으로도 괜찮아요. 우리 함께 봉독했으면 좋겠어요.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아멘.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어, 우리 친구들도 용서해 본 적 있지요? 아, 정말 학교에서 몇몇 친구들이 뒤에서 자꾸 나를 데리고 막 욕을 하고 어, 소위 말하는 뒷담을 막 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다른 친구를 통해서 그 얘기를 들었어. 어, 너무나 속상하고 기분이 나빠요. 그죠? 내 앞에서 대놓고 막 얘기를 해도 괜찮은데 뒤에서 막 얘기를 하니까, 그럴 때 우리 친구들 기분이 많이 나쁘지만 용서를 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주로 죄인들이나 소외된 자, 그리고 병든 자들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셨어요. 예수님과 함께한 많은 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치료를 통해 어, 자신의 죄를 뉘우친 사람들이 많았어요. 또한 예수님은 큰 무리가 있는 자리에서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죄 사함을 선포를 많이 하셨어요. 자, 이러한 일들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어요. 왜냐하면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죄 사함을 할 수 있는 권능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안 계셨거든요. 그럼에도 저쪽, 지금 우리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어, 어디라 그래야 될까요? 저쪽 시골 산골 마을에서 딱 태어난 목수의 아들, 어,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온 목수의 아들이 어느 탁 나타나더니 갑자기 병도 고치고 어, 내가 네 죄를 사하였노라 죄사함도 하고 막 죄를 용서하고 다닌다는 것에 당시 유대인들은 큰 혼란을 가졌어요. 성서시대의 유대인들은 질병을 가지고 있는 거를 죄라고 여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저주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질병의 증상이 심하거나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의 죄값이 무거운 거라고 그 당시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중풍병이나 나병, 뭐 시각장애나 간질, 혈루병 이런 거를 갖고 있던 사람들은 무리에 끼지를 못하고 저 먼 곳으로 따로 부락을 지어가지고 그곳에서 모여 살도록 했어요. 어, 주변 사람들은 그들과 접촉하는 자체가 부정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만의 공동체 생활을 하거나 또는 직업을 갖는다? 그거는 꿈도 꿀 수가 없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대부분이 성전 앞에서 구걸을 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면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한 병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친히 만나러 가셨고 죄사함을 받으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그들의 아픈 환부를 만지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고침을 받은 그들은 자신들을 가두었던 삶에서 벗어나서 공동체, 그러니까는 일반적인 사람들 공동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예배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질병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에서 벗어나고 평범한 공동체 생활의 복귀를 의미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병고침과 죄사함의 사역은 어, 개개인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도 큰 의미를 갖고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죄를 용서받는 것에 제일 큰 조건은 무엇일까요? 죄를 용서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그 죄 용서받는 사람의 뭐가 있어야 될까요? 죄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죄를 고백하는 것이 죄사함을 받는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본인 스스로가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하는 사람한테 죄의 고백은 사실 큰 문제가 아니에요. 나의 죄를 알고 나의 죄를 고백한다, 인정한다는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나도 모르는 죄를 짓고 어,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뭘 용서를 구하고 뭐를 회개를 해 하는 사람에게는 어, 죄 고백이라는 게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나의 죄를 하나님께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거는 우리에게는 성, 정말 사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쉬운 일이고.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어, 빨리 와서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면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라고 이해를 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의 비유를 통해서 회개가 필요 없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 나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그 회개한 그 한 명의 죄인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쁘게 받아주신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면 너희 죄를 용서해 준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회개의 기도를 하는데 우리 친구들 어떤 때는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때는 마음이 막 아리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마음이 갑자기 막 뜨거워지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구나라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내 죄를 용서를 구하고 해도 아무런 감흥이 없고 이게 용서가 되신 건가? 아마 이런 느낌을 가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성령 체험이 있건 없건 간에 하나님께서는 내 입으로, 내 입술로 죄를 시인을 한다고 하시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다만 나 오늘 용서를 구했으니까 내일 똑같은 거 또 해야지. 그리고 또 용서를 구하고 어, 내일 또 해야지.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용서를 받아주실까요? 글쎄, 받아는 주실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온유하시고 사랑스러우시지만 공의로우신 그리고 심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죄는 반드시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반복되는 죄를 짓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신 여섯 가지의 비밀이 있어요. 그 비밀이 뭘까요? 첫 번째는 사랑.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지성인이니까 영어로 러브라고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어, 그거에 대한 성경 구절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같은 죄인을 용서해주고 회개시키기 위함이에요. 회개, 영어로 repent라고 해요. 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회개를 하고 났는데 그냥 용서가 됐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를 받은 거예요. 십자가, 영어로 크로스라고 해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아까 용서의 가장 큰 일 순위가 뭐라 그랬죠? 예, 고백이에요. 고백. 고백, confession. 어, 나의 죄를 고백만 하면 예수님이 용서해 주신다라고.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기록하고 계세요. 이렇게 고백을 하면 예수님께서 뭘 해주신다 그랬죠? 네, 용서를 해주세요. Forgiveness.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권세를 갖고 계세요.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마가복음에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고요. 어, 제일 중요한 여섯 가지 비밀 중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제 우리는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 죄가 용서가 됐어요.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늘 지은 죄를 내일도 짓고 모레도 짓고 어, 일 년 내내 짓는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겐 뭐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네, 성령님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더 이상 우리는 정죄받지 않아요. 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산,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 죄 용서의 여섯 가지 비밀을 나만 알고 여기 있는 우리만 알고 꽁꽁 싸매고 비밀로 간직하자. 그래서는 안 되겠죠. 이 위대한 비밀을 모르는 우리의 친구들에게 어, 우리 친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알리고, 그리고 그 알려진 친구의 죄를 고백받고 또한 용서받는 어, 그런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중요한 임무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주로 믿고 나의 죄를 고백한다면 반드시 죄의 사함을 받을 수 있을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늘 기도하는 삶, 기도하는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은 태어날 때부터